음, 전 여친은 한참 뒤구만.
전 여친은 뭐 이미. 충환이 얘기 들어보자 이거. 충환이 어떻게 생각할지 궁금하다.
뭐 왜? 나 방금 왔는데.
또 돌림 돌림 하려고.
밸런스 게임인데
<laughs>
제일 위험한 인물을 골라봐요. A가 첫사랑이고 B가 전 여자친구고 C가 새로운 여자예요.
순서대로 나열하라고요?
아니요, 제일 위험한 인물 누굴 것 같아요?
위험한 인물?
1 등 1.
그러니까 왜 위험한 거예요? 지금 나랑 교제 중인 여자친구가 있는 거야? 아니면
아 그치. 어.
예.
그렇다고 가정하에.
아, 어, 어, 어.
근데
A 첫사랑, B 전 여친, C 새로운 여자.
전여 전 여친이 몇 년을 만났고 몇 년 전에 헤어졌는지가 중요해요. 그 정보를 알아야 내가 구분될 것 같아.
또 지랄.
왜? 아니 디테일 아 씨발 닥쳐. 꺼져 그냥.
<laughs>
말 안 해 그냥.
아, 만약에
아 그냥 그런 거 없이.
그런 거 없지?
없이.
아니 근데 그게 없으면은 첫사랑이랑 전 여친이랑 똑같다고 보는데?
어.
둘 다 위험한데 그럼?
아, 그럼 1, 2년 사귀었다 쳐고. 1, 2년 사귀었다 치고.
1, 2년 사귀었고 헤어진 지는 며칠 됐어요?
첫 첫사랑은 짝사랑이었다가 인제
1년 됐나? 첫사랑이 짝사랑이었다. 근데 첫사랑이
아,
근데 이제
언제야?
안 이뤄져.
이루어질 수도 있어.
첫사랑이 언제야?
아이 씨발놈아.
아니 밸런스 게임을 제대로 해 할 거면 이상하게 하지 말고 대충 하려고 해.
그냥 논문을 쓰세요.
나는 그런 걸 되게 그 심도 있게 얘기하는 걸 좋아해.
<laughs>
쓸데없는 걸.
아, 너무 웃겨. <laughs>
너무 못 살겠네.
일벤.
가벼운 밸런스 게임은 안 되겠구나.
어.
저는 예, 존나 설명충이라서.
열받네.
<laughs>
거점 먹자.
아니 왜냐?
탱커 없잖아.
내가 너무 내가 이입했나? 당연히 내가 여자친구가 있는 상태에서 이게 더 위험하지 저게 더.
어. 아나 없고?
지상형 왜 지상형이 할 땐 그렇게 안 해줘요?
어? 뭐라고?
그렇게 안 해줘, 그렇게.
마이크 엄청 끊기는데 갑자기?
어, 그래요? 제 말 들려요?
네.
어 지금 괜찮아.
음. 아니, 지상이 형 할 때는 왜 그렇게 안 해주냐고, 그렇게.
<laughs> 너랑 할 때?
해줘. 아이, 뭐, 집중한다고.
잘 해 줘야 된다는 긴장감 때문이지.
그런 거였구나? <laughs>
팔아.
와, 마우스 엄청 빠르네. 어지럽다.
아 어지러워요? 좀 살살 할까요?
아, 아니에요. <laughs>
여기 마스터 구간이어서 제가 좀 집중을 하고 있어서.
아, 마스터 구간은 되게 다르구만.
지금 트레가 지금 계속 이렇게 보잖아요. 신경 써주는 게 힘들어. 걔 잡아봐. 어, 1벤 잡아봐.
뭐냐?
나도.
와, 와.
끝.
도착. 나 힐 좀. 나 힐 줘야 돼 뒤에.
피 아직 절반이네.
아이고, 안 친해.
트래클.
와, 절반이네. 이 돼지야. 뒤질래?
나한테 방금 감정이입했어.
그래.
아니.
내가 방금 어떤 짓을 한지 알아? 아, 이거 놓으면 안 됐는데.
어? 이건 좀.
이거 부적으로 살만했는데.
이건 좀.
이거 트레 잘 그었는데? 아, 트레 잘했네. 동작 그만. 케이야, 너 알아서 살아라.
원장님은 어디
네?
지역이? 그,
야 씨발 망치.
아, 지역.
뭐가 어디세요?
집이, 그러니까 거주,
살렸다.
와 야 살린 거 미쳤다잉?
집중해봐. 됐어.
집중.
거기, 그 안양 아세요?
경기도.
네, 경기도.
개 잘했지.
아, 경기도시구나.
인정, 인정.
네네.
음.
롤케님하고 춘환님이 서울이신 거죠?
아,
예,
<laughs>
맞나?
사투리 쓰고 있는데.
예. 저희 둘이 서울이야.
은경이 좋아한다.
우리 저희 서울이야, 서울.
사투리 쓰고 있는데.
응?
서울이야, 서울.
<laughs> 이열.
<laughs>
어, 롤케님 서울 아니세요?
맞아요, 맞아.
아니에요.
존나 띄워주네.
<laughs> 요즘 좀 사투리 많이 나오던데, 나.
싸가지 없는 자식 이걸 때?
아, 그거는 사투리가 아니잖아.
<laughs>
그 미묘한 거.
티 잘 안 나는데.
요즘 좀 잘 느껴졌어요.
와우.
어, 원장님, 저 어디 사투리 쓰시는지 아시겠나요?
에, 다시 뭐라고요?
저 어디 지역, 어느 쪽 사투리 쓰는지 느낌 오세요?
좋았다.
어, 롤케님 사투리 쓰시는 거예요?
개 잘해 진짜.
네. 아, 뭐 엄청 심하게는 아니고, 원체 그렇게
네.
수면 없고.
살았으니까 그 지역에.
부산 쪽이신가?
오, 잘 아니에요.
아, 벽이라서 뭐 어쩔 수 없어.
아 힐 밴.
어, 근데 저 롤케님 서울 사시는 줄 알았는데 그때 그 누구지?
건강,
보리밥집 사장님이 롤케님 보러 서울 가자 하지 않았나?
아, 서울 오면은 그치. 보기 좀 편하지. 제가 지금 위에 강원도 쪽에 있어가지고,
네. 아, 강원도 좋은데.
정모를 이제 막 한다, 이런 얘기 하시다가, 아래쪽에서 이제 하시려고 막 얘기 나오신.
아, 강원도 가고 싶다.
좋았어. 1벤.
오시죠?
1벤, 1벤.
요즘에 사람들 강원도 엄청 많이 가지 않아요? 휴가라?
나와봐.
짱 많아요? 엄청 많아요.
나 진짜 저번에 개 막혔다니까 차.
그러니까.
여기 진짜 강릉 그리고 사람 진짜 많이 온.
아니, 그 언제지? 그 올해 초에 연휴 있었잖아요.
어, 예.
그때 무슨 부산 가는데 16시간
빠질게.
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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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봐.
걸렸거든요? 왕복으로?
음.
되었어. 하나 둘 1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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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벤
아, 나.
올려서 좀 세다.
도륙 한 번 더. 해봐 그냥.
근데 올해 10월 추석도 엄청 막힐 것 같아요.
아,
절대 못 움직일걸?
뭐야 이 새끼 뭐야.
아이고.
아니 이거 숨어 있었어. 와 미친.
그때 공항도 붐비겠다.
아,
와! 벽!
그런데
<laughs>
교환 교환 교환.
오른쪽 캐서디?
지금 아나가 4000딜이거든요. 얼마나 열심히 하는지 보이죠? 상대 800딜입니다.
딜러드 딜량 왜 저래?
우리 아나가 잘하는 것 같아. 딜러들 그냥 1인분 하는 것 같아. 라인 1벤이야.
음.
잘 써줬다 이거.
원장님은 정모 안 가세요?
아, 저는 그 다음에.
다음 없어요 원장님.
도망가셨구나?
없어.
아직은 부끄러워요.
다음은
언제 안 부끄러운데.
그럴만해.
근데 다음은 진짜
여기가 동물을 너무 편하게 해서 그래.
편하진 않아.
아니,
편하진 않다고.
아직 많이 부끄럽다고요.
알겠습니다.
너 말고 세 명은 일단 편해.
괜찮아요. 누구지?
내가 그건 알 것 같아.
지상이 형도 편하진 않지. 스케줄 맞추기도 좀.
근데 어차피,
아, 그런 의미의 편함이 아니라 스케줄 맞추기의 편함이.
아, 그러니까
이 행위 자체는.
샤이하지 않다.
음.
근데 어차피 나는 가도 도망갈 것 같은데.
<laughs>
난 절대 4차까지 못 가요.
나의 진실로
아니 그 전에 숙소 갈 사람은 가도 된다 했어요 저희는.
그때 막 전에 다 같이 막 4차까지 갔다는 않았어요?
그때 이제 좀 애매하게 놀아서
네, 뭐 빼진 않았어요.
다 아쉬우니까 술도 애매하게 먹고. 그 잠만 살 수.
그중에 굳이 굳이 뺀다 하면 제가 뺄 사람이었는데 저도 뭐 빼진 않아가지고.
다들 술을 잘 마시시나?
아니요.
예,
지상이 형 한 입도 안 마시고, 저도 거의 안 마시고,
에?
성환이랑 사장님이 그래도 좀 마시는데, 사장님이 진짜 진짜 잘 마시고,
술 아예 안 마셔요.
이 사람은 찐이고
미친 사람이고.
충환이도 잘 마시지 않나?
저 두 병 마셔 두 병.
어, 그럼 잘 드시네.
아, 근데 사장님이 사라니까, 진짜.
뒤에
올라오지.
이걸 못 잡네.
비벼야 돼.
뭐 먹어. 거점에 천천히 해봐. 뒤에 지금 캐서디 때문에 내가 뭘 못해. 아, 이게 왜 뒤로 안 들어가냐?
아,
아. 네 밑에 지하에 다 있다?
아, 잠깐만.
야,
뽕 줄 수 있었는데 늦었다.
아, 맞아.
우와.
살아있을 수 있나?
아,
아이고. 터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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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터치. 와, 망치 이 새끼야.
아, 힘들다.
뭐가 문제지?
이거? 아니 이거 뒤에 도는 거 그냥 보면 되거나 아니면 앞을 터트리거나 해야 되는데 둘 다 못하니까. 둘 다 못해.
사장님, 사랑해요님, 뭐지?
네. 네?
반지랑 목걸이랑 이렇게 액세서리 하는 거 오픈하시는 거 들으셨어요?
아, 주얼리 쪽 오픈하세요?
응.
신나는데.
공예.
아, 아니, 그, 뭐 오픈하신다는 거는 그냥 다들 말씀하시길래 알았는데 뭐 하는지 몰랐어요. 아, 주얼리 쪽 하시는구나.
그, 뭐야. 언니는 목걸이 사려고 대기 중.
어, 나도 한번 나중에 여쭤봐야겠다.
그래서 제가 사드린다 했어요. 그리고 리뷰까지 써드린다 했어요.
오,
그랬더니 아주 그냥 선어트를 빵야 빵야 날려주시던데.
<laughs>
나중에 한번 나도 여쭤봐야겠다.
아, 할게요. 이러니까. 감사합니다, 고객님. 약간 이게 들리지 않았지만 들렸어.
이제 구매하고 생색 많이 내야지.
아, 나 시프트 좀 아깝다.
이제 서비스 빨리 달라고.
어? 아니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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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네.
1벤.
아, 저 이러면 리뷰 안 써드려요. 이러면서.
아, 못 재웠어.
<laughs>
아. 거점 먹는 중. 천천히 하자 천천히. 우리 말고.
나 스킬 쿨 좀.
거점 먹어봐 한조야. 때리기 전에. 가자. 시프트 있어?
원장님은 내일만 하시는 거예요?
네. 아, 네, 네일아트 속눈썹 펌 같이 해요.
나이스 라인컷 나이스.
아, 속눈썹 펌.
네.
음,
선생님은 뭐, 그 직장인이신 거예요? 회사 펌?
네, 그냥 직장인.
아하.
재웠고. 바로 깨웠고.
아, 예, 출혈이야.
너무 나가기 싫으시겠다.
출혈이었어.
어쩌다가 여기는 진짜 완전, 뭐라 해야 되나, 사장님들만 있어가지고.
왼쪽 왼쪽.
어, 그니까요. 여기 완전 사장님 분들밖에 없어가지고.
그지? 응. 승환이는 아마 직장인이 될 가능성이 높지만, 빼고, 언니 오빠들은 다,
네, 정면.
어휴 죽는다 거기.
자영업.
아이고.
롤케님이
또. 아, 못 재웠다.
춘하님이랑 동갑이세요?
어, 네, 동갑이에요.
네.
어, 살려줄 수 있어?
아,
제가 승환이가 1년 더
와우.
아, 궁 아끼지.
일찍 들어가긴 했는데, 그거를 보고, 빠르면 이제 회사, 아니, 사회 나오면 없어지는 거니까.
아.
제가 동갑이라고 했습니다.
맞아.
그분이 22살이에요?
네네.
엥?
22살이에요.
우리가
22살.
아, 너무 좋을 때다.
26살.
음.
아, 롤캣님이요?
둘 다 26살이에요.
몰라.
00.
아, 뭐임, 왜 22살이람.
아니, 22살이라 먼저 해주셨으니까 기분 좋아서.
어리게 살고 싶었나 봐요.
좀 어리게 살자.
저는 양심이 있어서.
아, 근데 26이라도 뭐 돌 씹을 나이지 뭐.
오, 좋아.
빨리 가자.
음.
아, 까비.
아, 수영해야 되는데.
아, 쉣.
안 되나?
안 될 줄.
원장님 운동하시는 거 있으세요?
아, 저 진짜 글렀어요. 저 운동해야 되는데.
네, 해야 되는데.
아, 너무 하기 싫어.
아, 이거
와, 지랄이다.
아, 머리 열난다.
제가 얼마 전에 게임하다가 닉네임이 헬스 좋아인 거예요.
네.
그래가지고
<laughs> 헬스 좋아.
야, 이게 또 내 죄책감을 불러일으키네?
왼쪽 밀자.
이러면서 헬스 좋아하세요?
얘 궁 있나?
이러면서 음,
안녕하세요.
잡자.
멍멍이였다, 멍멍이.
저 요즘 요가를 해볼까 생각 중이에요.
음, 요가요? 우와.
네.
거점 거점 거점.
요가가 혈액순환에 좋다 그래서.
아, 이런. 존나 모자란 얘.
근데 이제 저희 같은 경우는,
일단 먹을게.
네.
아, 물론 원장님 아니실 수도 있지만, 일단 뭐 아무것도 안 하다가 요가라도 하면 뭔들, 그죠?
네.
그렇지 않을까?
아, 안 돼.
롤캣님은 운동하세요?
죽으면 안 돼.
어? 애쉬 뭐야?
요가 해야 되는데, 해야 되는데 하고, 러닝 한 일주일 하다가 지금 정지됐어요.
어, 그래도 러닝 하신 게 어디예요? 저 러닝 시작도 못함.
그러니까, 3일 안, 일주일 전에 3일.
근데 러닝도 약간 지식이 없으면은 하기 힘들다면서요.
와!
아, 나 약간
위험한.
터치.
그냥 들이박치기 했어요. 그렇게 이것저것 신경 안 쓰고.
재웠고.
에에.
어?
아, 이게 안 되네.
아, 킬러 이거는 너무, 너무 무리했다.
러닝도 약간 장비빨이에요.
재우는 거 없는데.
밟으려고.
아,
아, 캐서디가 갑자기 개 잘하네.
원장님 목소리
유유.
까비.
까비.
어떻게 지우지? 짝, 됐다.
원장님,
네,
됐다.
어.
식사하셨어요?
오셨어요?
아니요. 안 먹었어요.
누나 hi.
저녁 안 드셨어요?
안 먹어서 방금 꼬지 시켰어요.
어떤 거?
어? 어디?
강등 보호다 씨발.
꼬지.
네.
아, 형, 그거 잠만.
언니 목소리가 엄청 지쳐있다.
마스터탱이잖아. 딴 거에.
뭐라고?
언니 목소리 엄청 지쳐있다.
아니, 약간 조신하게 말하는 것뿐이야.
아, 왜?
딜 큐에 지상님.
누가
어?
오늘,
딜 힐 큐 하라고. 탱하지 말고 떨어지는 거.
오늘 너무 나쁘서 들어가는 중.
1Q 해야지. 눈 안 들어옴?
아, 들어온다.
나쁘서 너무
들어온 중이래.
그래?
화내서 약간 조신하게 말하는 중.
아. <laughs> 느낌 왔어?